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아, 오늘 또 목소리 좀 마이크를 볼륨을 좀 낮춰주셔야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아, 상당히 기분 좋죠? Money comes when you smile. 제가 웃고 난리치고 최근에 웃을 일 없는 분에게 웃음을 통해서 행복을 주려고 노력한 웃통행남 아시죠? 그러다 보니까 진짜로 돈이 좀 오네. 물론 제가 뺏겼던 돈을 다시, 다시 돌려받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오늘 참 하루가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주제를 정하다가 어려운 주제가 있고 좋은 주제가 있어요. 근데 살짝 솔직히 이제 아, 좀 힘들더라도 두 가지 기쁜 소식이 있어가지고, 아니 천오백 명 입으세요. 이 구독자가 천오백 명 됐어. 누가 좀 아는 사람한테 빨리 한 명만 더 좀 <laughs> 이렇게 가입시켜줘. 이거 야, 간단간단해. 지금 몇 시간째 천오백이야. 한 명만 더 가입해야지. 이거 불안하잖아요. 이거 <laughs> 또, 또 하나 튀어나가. 뭐 하나 동생 만들고 나면. 첫 번째. 그 두 번째, 드디어 눈물겨운 어, 테슬라 양질했습니다. 저 올리해가지고 제가 테슬라 간다 그랬잖아요. 어떤 구독자분이 이거 눌리면 산다 그랬는데 제가 글쎄 폭등할 것 같은데 제 말이 일단은 맞았네. 한참 됐죠. 그건 일 년이 된 것 같은데. 어, 그래서 드디어 눈물의 양전을 했습니다. 예. 이제는 뭐 구좌를 계좌를 보여줄 일이 덜, 더, 덜 하겠지. 그렇습니다. 결국은 여기고 하여튼 김장도 몇몇 프로 에스케이 후려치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제, 인생은 타이밍이다. 미국에 투자하고 있으면 꼭 보세요. 인생은 타이밍이다. 제가 오늘 좀 가벼운 주제가 있었고 어려운 주제가 있었다잖아요. 가벼운 주제, 테슬라 십 일간 연속 상승, 연속 상승한 이유 이러면 아마 조회수가 많이 올 거예요. 근데 그거보다도 여러분한테 인생은 타이밍이다 라면서 미국의 어 뭐 이민해서부터 그 주택과 금리 그 한번 쭉 한번 해가지고 나름대로 이제 시나리오를 작성해 놓은 거 있어요. 오늘 얘기하기 좋, 좋겠다 싶어서 어려워. 아, 뭐 어려운 게 아니고 고수들한테는 뭐 누구한테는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시장 보자고요. 테슬라 십 일 연속 상승했죠. 그 왜 이럴까요? 아무도 대답을 하지 않죠. 뭐 제 혼, 제 혼자가 저는 대답을 드리잖아요. 이창, 그 따거 깐부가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뭐 든든한 백이 있으니까 그래 됐다 일단. 근데 나스닥은 그렇고 뭐 금리도 그렇고 지금 테슬라가 뭐 상승하려면 그렇고, 야, Nvidia도 맛이 안 가네. 얘가 지금 웬만하면 가져야 되는데 여기도 지금 뭐 세력이 붙어서 돈이 돈이 갈 데가 없어요 지금. 음, 다른 건 떨어져도 안 떨어지잖아 봐요. 그리고 우리 뭐 초고 배당주 요거 뭐 월세를 뭐 받은 거야. 이 정도로 좀 괜찮으면은 뭐 한 달 월세 이거 안 받아도 돼. 음? <laughs> 아, 너무 교만한가요? 어쨌든 간에 지금은 제가 월세 노래할 때는 내가 여기 있을 때잖아요. 근데 내 테슬라는 지금 여기 있잖아. 여기. 그럼 테슬라의 걸음걸에 지금 이렇게 쟁겨놔야지. 그래, 거기 갈 거니까 삼백은 가. 어, 조만간에.
근데 사백하고 이제 full self driving 되면은 드라이빙이 되면 그동안에 이제 못 갔던 게. 근데 엔비디아는 내가 봐도야 나스닥도 여기야. 그러니까 곧 굴러가는 거는 시간 문제예요. 제가 부정론자는 아니에요. 그리고 테슬라. 그럼 테슬라는 왜 갑자기 지금 이렇게 사월 이십팔일 즈음에서 그 앞에 집중적으로 대량 매집이 일어났죠. 그리고 사월, 그리고 유월 십오일 full self driving의 소식이 중국, 중국발이죠. 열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칠월 달에 결국은 그 중국의 관용, 그 정부 관련된 차량의 기업들의 그 조달 목록에 들어갔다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또 그 전에 다 알았겠지. 그 공산당 그 고위 간부들 친척의 사돈의 팔천에 여기 얼마나 와 있겠어요. 그 이미 연락 간 거야. 야, 이거 지금 될 것 같은데 지금 좀 사나. 어, 그래서 지금 눈먼 돈이 엄청나게 들어온다 이거. 세력이 아니면 이 십일을 못 올리죠. 아니 weekly insurance 떡락했다며. 반토막 났는데? 그렇잖아요. 아, 물론 이제 저기 뭐야 분기, 그러니까 처음에는 초창기에는 지금 사, 오, 육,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육에 지금 진을 다 뽑았어. 이 분기 완화는. 그럼 칠월 달은 그냥 쉬어가는데요. 그렇지만 만 사천 대에서 칠천 대로 뚝 떨어졌잖아 이게. 보험 등록 개수가. 그러면 떡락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떡락이 안 되고 떡상해버릴까? 그러기에는 여기 있죠. 전설의 위아드 행운에 준하는 우리 일론머스크의 베이징 회항, 땅콩 회항이 아니고 베이징을 타고 가다가 야, 씨, 비행기 돌려. 왜냐하면은 이 이창이가 야, 우리 이제 얼굴 한번 보지 오랜만에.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는 상하이, 이 이창이 지금 중국의 총리예요. 이인자야. 우리 구독자 이제 다 알아. 이창, 이창이 어디 출신인지 알아. 그러니까 제가 이게 좋은 게 그냥 무한 반복이야. 알, 아, 그러니까 알, 못 알기 힘들어. 하도 얘기하니까. 그리고 에프엠씨 얘기했죠. 내가 동네별로 다 나와. 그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상하이 있다. 이 사람이 상하이 당서기를 거쳤어요. 지금 현재 시진핑 중국의 넘버원도 상하이 당서기, 공산당서기를 거쳤어. 거기가 그냥 그 자리를 거치면 가는 거야. 이 사람 두 번째로 가고 있어. 그 상하이 때부터 깐부를 먹었어. 야, 공장 좀 지었고 해가지고 이천구 년인가 그때까지 십구 년, 어, 십구 년이지. 모델 와인하고 예스티게 친했어. 근데 원래 모띠를 만들어 가려고 했거든. 어디야? 중국, 인도, 어, 인도로 갈라 그러다가 차를 돌려서, 비행기를 돌려서 이 사람을 만난 거야. 사월 이십팔일.
이게 나오죠. 그러니까 skip India visit. 어, 그래가지고 뭐 왜 그랬냐 했더니 여기 가서 보니까 full self driving하고 이것저것 우리 그동안 이거 지금 사 년 동안 노력했는데 뭐 잘 안 되는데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마침 지금 이 일론머스크가 테슬라 진짜 운이 좋아. 이창이 최근에, 그잖아요. 최근에 리커창이 실각하면서 이 사람이 갑자기 부각을 돼버린 거야. 처음부터 이 정도는 아니었지. 그러니까 이좀 친하고 지내고 있는데 얘가 갑자기 인재가 된 거야. 그래서 야, 얼굴 좀 보지 이렇게 하니까 급히 만났어. 어. 급히 만나고 나면서 급격하게 뭐, 뭐 이게 조달 목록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상하이에 있는 그 다른 그 국영기업체에서 보세 모델 Y를 구매를 해버렸네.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상하이 그 기가 팩토리 상하이가 있어요. 그게 상하이지. 그리고 여기에 장수성이지. 여기에 저장성이잖아요. 저장성의 시진핑이가 그 뭐야, 하여튼 도지사 같은 거 할 때 이창 아까 그분이 따까리였어. 그 다음에 이게 성진 코스가 그 다음 상하이거든. 상하이 갔다가 베이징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그 뒤 코스 이창이 시진핑을 밟고 있다. 여기서 조달 목록을 엮자마자 상하이 어, 우리 뭐 샀는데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은 그 관용차며 공산당 간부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거기서 어느 정도 큰 매집이 들어, 그 세력이 움직여서 매집을 하지 않나 라는 순수한 제 생각입니다. 아, 그럼 누가 이걸 사? 그렇잖아요? 지금 테슬라 뭐 지금 그렇게 반감 있고 안 좋다는데, 어? 이걸 누가 사? 이제 여기서 의미가 있는 게 이백오십을 깬 게 중요해요. 여기 왜냐하면 이천십일월, 그렇죠? 삼십일월 십억 시작 광고 빼던 거 받은 거 욕한 게 이백오십쯤이야. 그때 내가 잠시 양전하고 그냥 골라왔거든. 그것을 극복을 했어. 음, 그래서 테슬라는 곧 계속 갈 거라 생각해요. 자, 근데 오늘 재밌는 게 그러면 파월도 연설을 했잖아요. Stock market S and P five hundred, Nasdaq build on record high as Powell testimony keeps rate cut hopes alive. 야, 이 아줌마 열심히 설명하고 있죠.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인가 봐요. 그러니까 파월이 testimony에서 keep rate cut hopes alive. 그러니까 rate cut을 그 희망을 testimony에서 살려가고 있다. 살렸다. 그래서 나스닥이 갔다는 거야. 그럼 rate cut을 하면은 파월이 그 희망을 그냥 깨트려 버리는 거야? 그 말이 안 맞잖아, 그죠? 지금 파월이 <laughs> 내려야 되는데 안 내리고 있는 거지. 희한하죠. 아주 긍정적이죠. 무한 긍정적이죠. 지금 rate cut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어. 근데 안 하고 있는 게 한 발 남았는데 하고 그게 희망이야. 야, 근데 앞으로 금리를 내릴 거야. 그게 희망이야. 그 좀 이상하지 않아요? 지금 내려도 시원찮을 판에 한 발 남았는데.
그렇습니다. 그런데 자, 이걸 한번 보죠. 오늘의 본론이 이거예요. 인생은 타이밍이다. 미국에 투자하고 있으면 꼭 보세요. 그러니까 이십 년 만에 부자가 될 기회가 지금일 수도 있어요. 또는 이십 년 만에 거지가 될 위기이기도 하고. 당신의 선택은. 그러니까 십만 불짜리 집 한 채를 사느냐, 또는 아, 백만 불짜리 집 한 채를 살, 살 겁니까? 안 그러면 십만 불짜리 집 열 채를 사겠습니까? 당신의 선택은. 써니님, 한근님, 선택이 어디에 선택하겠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작금의 이게 지금 연준의 이자율이에요. 요게 오 퍼센트 넘었죠. 이천이십삼 년 지금 본론이 들어간 거예요. 칠월 이후에 이렇게 올렸다가 지금 일 년 동안 유지하고 있어. 그런데 많이 닮았지 않아요? <laughs> 이 사다리하고 이 사다리하고 많이 닮았잖아요. 이거하고. 그럼 이렇게 왔어, 여러분. 그럼 이게 지금 어디로 갈 것 같아? 이리 갈 것 같아요? 그냥 초등학생 그 elementary school 학교, 야, 여기야, 이렇게 갈 것 같니? 이렇게 갈 것 같니? 물어보면 당연히 이렇게 갈 것 같다, 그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냥 무지막지하게 금리 인하가 있을지도 모르잖아. <laughs> 참고로 그냥 순 내 생각이에요. 그 여기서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터져서 이게 경기 침체, 이 gray area, gray, gray가 이게 경기 침체 있은 게 개박살난대요. 지금 여기야. 뭔가 박살나줘야 나에게 돈 벌, 돈 벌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토네이도가 와서 아작을 내야 집업체들이나 그 다음에 하수구 뚫는 애들, 그 다음에 뭐 가전업체를 뭐 팔릴 거 아니야. 아, 인명은 다치지면 안 되겠지만 금리 인하를 볼 때 그렇다는 거지. 그럼 여기요, 간단간단하죠. 뭔가 여기서 일어나도 이상하지가 않죠. 요거는 이해가 돼. 요게 잠깐 왔다가 이거는 지금 그 COVID nineteen 팬데믹이야. COVID nineteen 팬데믹, 하여튼 지금 이십 년 만에 오는 기회죠. 그 반이 이십 년 만이잖아. 그럼 여러분 지금 이십 만에, 이십 년 만에 오는 덜, 오는 돈 벌 기회를 잡든가, 안 그러면 그 거지는 안 되더라도 그냥 놓치든가, 안 그러면 왔다 간지도 몰라. 음, 저도 그랬거든요. 왔다 간지도 몰라. 음. 근데 미국 주식 몸을 담그고 있으면은 가만히 있으면 큰일 나지. 제가 지금 테, 테슬라 눈 감고 여기서 삼십만 불일 때 가만히 있다가 그냥, 그냥 여기서 삼만 불 됐잖아요. 넘 일이 아니지. 지금 현재 여러분이 이꺼진 한 십 분 됐나? 어, 십 분 듣고 있으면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잡을지도 모르죠. 최소한 개박살 안 나. 왜?
곧 금, 이게 잔인하게 금리 인하가 일어나서 어떤 큰 변동이 일 때 여러분이 지금 아, 뭐, 그 수익을, 수익을 많이 갖고 있고 난리치도 그러도 한순간에 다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대비하자는 게 목표예요. 아, 그런데 그런 팬데믹이 그렇고, 그럼 이 오 년치를 다시 보자. 자, 여기서 이천이십일 년, 이십 년부터 이제 팬데믹이니까 끌고 오는 거는 이해가 돼. 근데 이십일 년부터는 너무 오랫동안 저금리를 유지한 거예요. 그럼 이십일 년에 마켓은 어쩌냐? 여기잖아. 그러니까 이십 년에 팬데믹이 터지고 골로 간 거를 보조금을 풀어서 온갖 그걸 해서 이제 물류가 안 들어가니까. 그리고 뭐 보조금 막 사람도 죽어나고 봉쇄가 되니까 이해가 돼. 그러면은 일 년쯤 지나면 이천이십일 년쯤 봐봐. 이 연일 지금 나스닥이 이거 뭐죠? 신고가를 치고 있잖아. 그러면은 이천이십일 년쯤에는 금리 인상을 당해, 단행했어야 했어. 그 여기서, 여기서 자제를 시켜야 돼서. 그런데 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을 봐요. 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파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욕먹는 거야. 저번 의회 청문회에서 끌려나가서 여기서 왜 금리 인상을 하지 않았냐. 계속 욕먹는 거야. 뭐 하고 있었냐 여기서. 지금 시중에 돈이 흥청망청 돼가지고 팬데믹으로 사람이 죽어가고 난리가 개판 오 분 전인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일 년 동안 연일 나스닥이 상종가를 치고 있는데, 그러니까 금리가 낮으니까 사람들이 그걸로 대출을 받아서 집도 사고 놀러 가고 뭐 죽는 사람은 죽지만 안 죽는 사람은 안 죽잖아. 그래가지고 뭐 집도 사고 뭐 어떻게 집은 많이 안 샀겠지. 어. 그러고 있는 난장판인데도 금리 인하를, 인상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 돈은 다 일찍 들어갈 거잖아. 나도 여기서 돈 박았지. 왜냐면 이자율이 싸니까. 그리고 여기 묻으면은 뭐 한 채 묻으면 아파트 두 채 되잖아. 여기 일억, 일억 묻으면 이억 되고 이억 묻으면 사억 되잖아. 그래서 삼십만 불 도산했지. 그런데 아니야 다를까, 야 이거 이런 거 안 되겠나, <laughs> 큰일 나겠는데 싶으니까 갑자기 이천이십이 년 여기 사월달 초부터 금리 인상을 허벌나게 단행해버린 거야. 급격하게. 여기잖아요. 그럼 이천이십이 년 초장부터 허벌나게 금리 인상이 단행하면서, 그리고 여기에 또 일론머스크가 야, 나 좀 X 사야 된다 치고 팔아, 팔아제끼기 시작해서 그렇게 더 안 좋지. 그렇게 심하게 하니까 갑자기 시장이 경색이 되면서 야, 씨, 안 돼. 다 팔아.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 지경이 돼버린 거예요. 응.
괜찮죠? 여기까지. 그래서 너무 많이 올려버렸잖아요. 한꺼번에. 안 좋은 처방이지, 이런 거는. 여기서부터 완만하게 갔어야지. 그런데 그럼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 여기에 칠월 달까지. 그러면 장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까지. 근데 계속 그 금 높은 기-, 금리를 유지하면 골로 가다가도 그럼 이제 생기로 들어오는 사람, 야 이거 이제 기회인데 이러면서 여기서 시작한 사람은 좀 떼, 떼돌아 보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에 그게 뭐, 그 뭐라, 장에 관심이 없다가 야 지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떨어졌는데 하면서 지금 들어올 거 아니야. 그리고 금리 인상 기조가 유조가 되니까 전 세계에서 또 눈먼 돈이 들어올 거잖아요. 우크라이나 전쟁은 그렇지 뭐 이스라엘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냥 다 개판이니까 돈 있는 돈은 미국으로 다 들어올 거 아니야. 그리고 미리 올렸어. 그죠? 자, 그러면 이까지 괜찮죠? 좀 빠르나? 이십삼 년 칠월 달부터 일 년 동안 여기서는 또 어느 정도 지나서 금리를 내렸어야 하는 거야. 이거죠? 여기서 다시 반등하면서 이렇게 하면 그냥 못 이기는 척하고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금리를 인상을 계속 가지고 있으니까 전 세계 돈이 들어오죠? 그리고 나스닥이 이렇게 신고가를 유지하면서 올라가 버리네. 그리고 이 파월은 뭐라는 게 여기서 금리 인하를 해버리면 어떻게 됐습니까? 아니 지금 철철철 이렇게 불이 끓는데 그따가 기름을 부어버리는 셈이 되잖아. 그러니까 골로 가줘야 그따가 뭐 금리 인하를 해서 돈을 풀지. 시중에 돈이 지금 어디에 들어오는지 뭐 나스닥이 너무 올라버렸잖아 지금. 고용이 몸이 이렇게 어떻게 되는지 몰라도. <laughs> 그러니까 파월의 딜레마가 이해가 돼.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자 그러면 십 년 전, 이십 년 돌아가서 일이 돌아가자 말이야. 그럼 여기서 왜 지금 이런 식으로 이십 년만 오는 기회가 되느냐. 이래 되겠죠? 이래 됐죠? 안 그럴 수 있지만 만약에 이래 되면은 여러분이 시나리오가 있어야 되는 거죠. Exit plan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때는 이천삼 년으로 돌아가자고. 이게 미국 대통령들이에요. 그리고 웬만하면 재선을 해. 특별히 하자가 없는 한. 요 사람이 닉슨이 문제가 있어서 중간에 거짓말을 해서 물러났어. 부통, 부통령이라서 갑자기 돼서 이 사람 대통령이 됐어. 근데 카터는 레이건이 너무 인기 있으니까 이 사람한테 밀렸어. 어, 이게 배우 출신이잖아. 근데 조지 더블유 부시는 공화당이에요. 이 사람 공화당 인기가 없어. 왜냐하면 빌 클린턴은 걸출한 사람이 나왔기 때문에. 아빠 한 번밖에 못했어. 그러니까 빌 클린턴 두 번 했죠. 그리고 조지 더블유 부시도 두 번 했죠. 왜냐하면은 이천일 년에 그 나인 일레븐 터졌죠. 그러니까 뭐 그 기조로 전쟁이 터지면은 이 지도자는 좋죠. 반대 의견이 없죠. 뭘 한다면 어떻게 뭐 반대를 못 하잖아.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국가가 문제가 있을 때 꼭 옆에서 이제 국지전을 일으키거나, 한국도 마찬가지죠. 뭐 자꾸 건들죠. 어, 그러니까 뭐 그리고 이제 오바마라는 또 걸출한 말, 말 잘하는 사람이 있어. 얘가 second term을 했지. 여기서 second term 두 번, 두 번 했어. 근데 이 사람이 갑자기 나타난 거야. 이 사람은 그냥 엔터테이너야. 이런 식으로 인기 투표라는 민주주의의 폐해라고 볼 수 있죠. 이걸 이 사람이 뭐 능력 있는 사람이야? 말을 세게 하는 사람이잖아요. 능력이 그렇게 증명된 게 아니야. 그 부동산 재벌 아, 아들이지. 근데 이 사람이 그 재선을 못했네. 왜냐면 이제 팬데믹 때문이라고 봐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방심했어. 그러니까 뭐 좀 괜찮겠지 했는데 거기서 제대로 이제 처리를 못 해가지고 넘어갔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재선을 못한, 최근에 근래에 최신에 재선을 못한 대통령이 됐고 이 사람 됐어. 그러면서 이 사람도 최근에 재선을 <laughs> 못해서 만들 수 있어 보니까 공화당, 민주당, 공화당, 민주당, 공화당 할 차례야. 근데 이 사람이 된다는 건 내가 보기엔 상상하기 힘들어. 근데 될 수도 있겠지만. 아, 길었네. 아, 그래서 팬데믹을 때려 맞았잖아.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조지 더블유 부시가 삼월 달에, 그러니까 일월 달인가 부임을 하자마자 그해 십일월 선거하잖아. 그 일 년도 안 돼서 지금 때려 맞았어. 거기 아이 뭐야 이 새끼들 하면서 이제 전쟁을 시작했지. 뭐 전쟁을 해야 되잖아. 그렇게 때려 맞고 지금 수십만 몇만 명이 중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 그래 전쟁을 하면서 문제가 된 게 삼월 달에 이 금리를, 기억나요? 제가 이제 이것도 이민 쪽인데 야, 다시 돌아온 거예요. 아까 그, 금, 그, 저 연준 금리, 모기지 금리를 갑자기 엄청나게 떡락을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전쟁을 이천삼 년에 전쟁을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이게 하우스가 집 하나 transaction 하면 시-, 세금을 허벌나게 많이 내-, 내거든요. Property tax 해갖고 뭐 하여튼 뭐 돈 많이 내야 돼요. 그때 갑자기 여기서 모기지 금리가 엄청나게 다운된 거야. 그래서 너나 없이 내 친구들이 다 집을 샀어. 야, down payment 이십 퍼센트 없는데 뭐 피엠아이인지 뭐 이래가지고 뭐 down payment 내야 됩니다. 어, 없어. 괜찮아. 그리고 어, 그냥 뭐 그 다음에 이자율도 거의 뭐 렌트비 내는 거나 같대. 그래서 내 친구들 전부 다 집을 샀어. 나는 안 샀어. <laughs> 나는, 나는 쉽게 주는 걸 원하지 않거든요. 아니 공짜가 어딨어. 뭐 그렇게, 그렇게 내가 이해가 안 되는 난 안 해. 내 형편도 그렇고. 야, 그래가지고 뭐 금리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 걔 내는 거 아니야. 아, 그런 일이 없대. 난 그런 걸 안 믿어. 내 자신을 믿지. 그러고 난 다음에 이천사 년, 이천오 년, 이천육 년이 됐어. 보세요. 금리가 엄청나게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제, 그러면서 제 친구들은 한 명, 두 명씩 집을 다 토해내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뭐 deposit하고 어떻고 저떻고 했는데 금리 인상이 되니까 변동금리를 했는지 뭐, 뭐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전부 다 집을 다 토해냈다. 자기 집을 한 오십 퍼센트 다운하고 한 친구 말고는 전부 집을 다 토해냈어. 있는 집을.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지경이 됐죠. 여기서 이렇게 올리는데 누가 버티겠어요? 집을 다 토해냈지. 그러면서 이게 계속 그 고금리가 가니까 그 리먼 브라더스 있잖아요. 그 아니, 다 돼갑니다. 조금만 들어봐요. 그 리먼 브라더스가 이거 뭐 그 이런 모기지를 대출하는 그 회사잖아. 그 사람들이 이제 bankrupt하고 난리 났어. 근데 급격하게 금리를 내리기 시작했지만 이미 사태는 끝난 거야. 자, 이 끄정 들었으면 여러분 정말 성공한다. 어. 자, 보세요. 그래서 이천 다시 요거. 그래서 이제 뭐 집을 다 토해낼 거 아니야. 그러면 뭐 그 경기가 엉망이 될 거잖아요. 집이 뭐 토해내고 뭐 집값이 똥값이 되고 이렇게 돼서 이천칠 년, 팔 년, 구 년 나스닥 보자고. 여기요. 그러니까 이천칠 년 그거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터졌고, 왜냐하면 뭐 너나 없이 돈을 밀어 올렸지. 근데 금리가 갑자기 인상하고 여기서부터 그 후유증이 생기면서 집을 다 토해내니까 뭐 나스닥이라 버티겠습니까? 그래 경기 침체가 오면서 떡락을 해버렸죠. 이천구 년, 팔 년, 구 년, 여기 팔 년, 구 년, 여기 이천이십오 년 될지 이십육 년 모르지. 그러니까 이게 떡락 그 나오는 거야. 여기, 여기. 그죠? 그런데 여기서 제 친구가 한 명, 두 명이 등장해. 여기 갑자기 내 친구가 이때 그때 내가 알아서 하면, 내가 그때 알았으면 나도 집 살 거야. 갑자기 나중에 만나니까 그렇더라고. 친구 두 명이 있었는데 한국으로 갔어. 한국으로. 한국으로 가서 십억이 십억. 돈 십억을 급하게 구해왔어. 자, 다시 이리 가는 거예요. 이십 년 만에 부자 될게요. 백만 불짜리, 백만 불이면 십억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친구가 두 명이 있었는데 두 명이 각각 십억을 구해왔어. 그리고 한 명은 백만 불짜리, 야, 이때 아니면 내가 백만 불짜리 집에 어떻게 살아보냐, 백만 불짜리 집을 한 채 샀어. <laughs> 그리고 다른 한 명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야. 그리고 이 십억, 이 십만 불 일억이잖아. 이걸 갖다가 변두리에, 야, 근데 일억짜리 집이 있어? 예, 있었어. 그래서 그 당시에는. <laughs> 알 거야. 이 당시에 집 많았어요. 조금 변두리에. 그래서 만 불짜리, 그러니까 십, 십억이지 일단. 음. 그 집을 열 채를 샀어. 십만 불 갖고 와서. 그 당시에는 백만 불, 어, 백만 불 칩시다. 그러니까 일억짜리 집을 십만 불짜리 집, 만 불짜리 아니고 십, 십만 불짜리 집이 있지. 예. 열 개를 샀어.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백만 불짜리 집 산 사람은 토해냈어. 왜냐면 property tax면 인컴이 없잖아. 그냥 집값을 할까요. 근데 내 친구, 지금도 만나는 이 친구는 십만 불짜리, 즉 일억짜리 집 열 채를 샀잖아. 그거를 갖다 이제 변두리야. 저 멀어. 그 갈 일이 없어요. 지금은 괜찮아졌지. 저 있잖아, 저기 뭐 빅토빌이나 저 여기 조금 뭔데 여기 코로나 좀 변두리죠. 그때 변두리였거든. 일억이면 집 사. 십만 불짜리. 지금은 삼십만 불 됐지. 열 채를 사가지고 렌트를 준 거야. 그 여기서 렌트를 받으면 한 집에 천 불만 받아도 벌써 만 불이잖아. 열 개니까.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때부터 파이어. 파이어족이 된 거야. 제가 지금 그, 그, 그 초점은 파이어족이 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다. 지금의 우리가 파이어족이 될 기회일 수도 있다. 나도 한국에 지금 연락 안 하던 사람하고 연락하고 있다. 이리만 골로 가면은 나도 좀 들어와야 되겠다. <laughs> 돈 없어 근데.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면은 부동산이 아니더라도 골로 가는 나스닥에 노리고 있다 여기. 나는 그러니까 계속해서 부정론자는 아니잖아요. 음. 지금 흔히 오는 기회는 아니다. 이리 가줘야 되거든. 이리 가주기를 기다리고 있다. 삼십만 불일 때 못 뛰어내리다. 이게 지금 내가 그 여기서 가능하다. 이게 지금 얼마큼 올라가지? 테슬라는 지금 좀 올라갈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 친구 얘기를 하면서 그 사람은 열 개 집을 사서 렌트를 놔서 그때 한 개 십만 불짜리 집을 사서 천 불의 렌트를 이익을 얻고 한 달에 만 불씩 벌어. 그 당시로. 근데 지금 십 년이 지났잖아. 그게 한 벌써 한 사십만 불, 오십만 불에 한 개당. 그럼 끝난 거 아니야. 사십만 불, 오십만 불 이렇게 있는 거지. 돈을 버는 사람은 이렇게 벌어요. 뭐 그냥 그렇게 번다는 게 아니고, 얘 그건 그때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문제는 그 사람은 이걸 봤다는 거죠. 이 상황을 보고 움직였다는 거지. 근데 야, 이때 이 집 아니면 그 수용된 딸린 집 백만 불짜리 집을 산 사람은 그 현실밖에 못 본 거지. 나는 큰 그림을 보자고 이것을 공유한 거지. 목이 가려가 놓을 것 같지만은 너무나 감사하니까 천오백 아직 한 명 안 튀어나갔네. 그죠? 그리고 이 오랫동안 내가 테슬라로 마이너스 삼십 불인데 삼십만, 삼십 퍼센트에서 뭐 그렇잖아. 사투리도 영어도 좀 발음도 안 좋고 그런데 그 응원해 준 사람이 고마워가지고 이걸 나눠봤어요. 어디서나 마찬가지잖아. 이렇게 큰 그림을 보고 있어야 내가 이게 기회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렇지 않으면 기회가 와도 모르고, 어?
이게 뭐 똥인지 황금인지도 모른다. 지나가도 잘 보고 있어야 된다, 탕비실에서. 그래서 탕비실에서 블라인드를 살짝 제끼면서 김태희가 나에게 윙크를 <laughs> 하고 지나갔는데 잘 보고 있어야 될 거야. 어? 이게 신호네 하면서 내가 다시 탕비실로 가서 데이트를 할 수 있는 거야. 어? 블라인드 그 한, 한쪽이 살짝 제껴질 때를 잘 보고 있어야 김태희와 데이트할 수 있다. 지금 여러분의 기회가, 인생의 기회가 여러분한테 윙크를 하고 있는지 아닌지 모른다. 지금 나한테 관심이 없겠지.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되나 보다. 내 인생에 김태희는 없는겨. 이렇게 하면서 엎어져 자고 있을 때가 아니다. 여러분, 제가 깨워드리겠습니다. <laughs> 웃음을 통해서 행복을 주면서 깨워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만하고, 뭐 특집이 좀 길었으니까 내용은 똑같아. 결국은 똑같은 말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또 뭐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천오백 만족합니다. 십오만만큼 제가 기쁩니다. 이상입니다. 해방 끝.